오늘도 아저씨가 있을까? 아저씨 주제 아저씨라고 부르고 있으니 참. 음, 브라더가 지금 내 유튜브 체크해주고 있어. 今日は 브라더하고 같이 어, 신년 아침 운동 가고 있습니다.
まだ人は少ないですね。
어, 브라더 後ろは 브라더の家じゃないですか.
<laughs> シムさんの昔の住みか。
제가 옛날에 많이 갔던데.
今日は一緒に行くよ。 <laughs> 一緒に行こ
에, 에, 일, 일, 上、高く、に、さん、はち、オッケー。いち、に、に、ラストも、あ、もう、はい、はい、はい。Come on, come on, はい。
ダメだこれ。
この重さは来年。
悔しい。
中野さん오십, 한국 나이로 오십일.
来年は絶対やってやる。
이 중년의 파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육, 하나 하고 아침 운동하고 저녁에 식사 같이 하기로 해서 만났습니다. 오늘 조금 기분이 안 좋아 보이십니다. ごめんなさい。やばいでしょ？ 아침 얼굴하고 좀 틀려. 살이 빠져가지고. え、ブラザー、あのお肉食べないといけないじゃないですか。
う。どこ行きます？
ブラザーが好きなところでお願いします。ブラザーが추천해주는 한국 야끼니쿠입니다. 한국 야끼니쿠인데 약간 일본식. 이름은 나르게. 나르게ってあのそのナルゲですかね。翼。あ。人がいっぱい。読めるけど。
読める？
読めますよ。でも読めない言葉もあります。これブラザー読めないですよね。
読めない。
소혀입니다. 소혀. 한시오.
음. 이천이십 년 어, 일월 사일 신년회 新年会です.
新年会。
갈비, 소혀, 한시오, 소혀, 어, 소떼우시.
タンショソヒョソヒャン。 <laughs> すぐバカにするよね。
야, 말. 이게 한국말을 잘 못하는데 영어는 장난 아니게 잘해요. 브라더, あの英語でちょっと自己紹介一回だけお願いできますか？
そう、そう、そう、ソンヒョ。
韓国のあの韓国の人たちにちょっとやっぱり日本語でもわかんないから、英語でブラザーのちょっと自己紹介だけ。
Hi, I'm Sing. Very nice to meet you. 美味しい。ソンヒョ。
ソヒョ。
ソンヒョ。またバカにしてる。 <laughs> ソヒョ。
ヒョ。はい。
이거 주세요。 주세요。 でも朝ほら気をつけてる人だからなかなかなかなか誘えないよ。
いや、気をつけてくださいよ。何言ってんですか。
仕入れた理由なんですけど、僕が今思いを寄せてるそのセールスマンの女性の方がいる。はい。
지금 이분이 이 와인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는데 이 와인의 맛을 평가한 게 아니라 이 와인을 판매하기 위해서 오신 여성분들, 그 여성이 좋아서 이 와인을 이 가게에 넣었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やるなぁ。
言いました。ちゃんとこれいいことで会社でダメです。
いや、これはこれは
아, 이 와인은 거의 이탈리아 와인ですか?
あ、これいてる。
아, そうです。
はい。
나 지금 맞췄어. 이거 마, 마시고 이탈리아 와인 딱.
この人はだいい加減だね。
야키니쿠 먹고 와인바. 아, 진짜 오늘 제가 뭐라 한, 한, 한 그릇에. 응.
안녕하세요. 사랑해요.
응, 제가
機材、大事な機材。
僕のあのお。